하늘에서 발사하는 이색 공중 퍼포먼스까지 선사하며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드론 기술력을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최근 미국의 한 여객기가 전례 없는 희박한 확률의 충돌 사고를 겪었습니다. 전문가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여객기의 조종석 유리가 깨져 있고 조종사는 팔을 크게 다쳤습니다. 지난주 140명을 태우고 미국 덴버에서 로스앤젤레스로 향하던 유나이티드 여객기가 정체불명의 물체에 맞아 솔트레이크 시티에 비상 착륙했습니다. 이 사고로 여객기는 조종석 앞유리가 파손되고 강한 열기에 의한 그을린 자국도 남았는데요. 이 특이한 흔적을 두고 전문가들은 여객기와 충돌한 물체가 인공위성 파편 같은 우주 쓰레기일 수 있다는 추측을 내놓고 있습니다. 조류나 우박에 부딪혔을 가능성도 있지만 이는 대부분 낮은 고도에서 일어나기 때문에 이처럼 비행기가 높은 고도에서 순항하고 있을 때는 극히 희박한 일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미 연방 항공국 보고서에 따르면 우주 쓰레기가 상업 항공사 승객에 심각한 상처를 입힐 확률은 1조분의 1이라고 하는데요. 당국은 다행히 조종사 외에 추가 부상자는 없다며 여러 가능성을 열어두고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이슈 SNS였습니다.
강원 뉴스입니다. 강원도의회가 올해 마지막 도정 질문에 나섰습니다. 이 자리에서도 행정복합타운이 뜨거운 감자였는데요. 사업이 정쟁으로 흐르고 있다는 지적에 김진태 강원도지사는 협의체에서 논의하자고 말했습니다. 박상용 기자의 보도입니다.
올해 마지막 도정질의 첫 질문에서부터 행정복합타운이 도마 위에 오릅니다. 이지영 강원도 의원은 강원도가 신청사와 행정복합타운을 섞어 정쟁화하고 있다고 비판합니다.
춘천시가 정치적으로 태클을 걸고 있다라는 식의 언론 플레이가 계속되는데 지사님의 입장은 어떠십니까?
이에 김진태 강원도지사는 사업 당위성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경북, 전남, 충남의 경우에 한 군데에 아파트 사업을 4만 호씩 합니다. 4만 호. 다른 데서는 그렇게 하는데 우리는 다 10분의 1이에요, 지금.
사업이 왜 반려됐는지 제대로 분석하고 있느냐는 질문에
춘천시가 무조건 좋은 게 좋은 거다라고 하면서 여러 가지 문제 소지가 있음에도 다 덮고 허가한다면 그 뒷감당은 누가 합니까? 도민들이 하는 거죠.
행정적으로 진행된 건 아무것도 없다며 협의체에서 논의하자고 말합니다.
소송으로 치면 기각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개발을 하겠다는 것이 반려돼서 우리 행정적으로는 지금 아무것도 없는 상태입니다.
사업을 둘러싼 첨예한 갈등은 도정질의 과정 중에서도 드러났습니다. 김용복 부의장이 행복타운 관련 질의 내용이 미리 조율되지 않았다며 발언을 두 차례나 제지했습니다.
의제가 아니기 때문에 본 의장이 질문을 중지시키는 겁니다.
제 시나리오 보시고 판단.
발언을 왜 막느냐를 놓고 여야 도의원이 설전하며 본회의장 바깥에서 충돌하기도 했습니다. 행복타운 사업비 조달과 향후 계획 역시 속 시원한 답변은 들을 수 없었습니다. 강원도와 강원도의회가 주도하는 다자간 협의체는 22일 첫 회의를 앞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춘천시는 이 협의체에 참여할 뜻이 없음을 거듭해 밝히고 있습니다. 사업에 대한 검증부터 향후 방향 제시까지 해결의 실마리를 찾기가 쉽지 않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KBS 뉴스 박상영입니다.
강원도 내 기관들에 대한 국회의 현장 국정감사가 시작됐습니다. 국회 산업통상자원중소벤처기업위원회는 어제 강원랜드에서 대한석탄공사와 광해관리공단, 강원랜드에 대한 국감을 벌였습니다. 교육위원회는 내일 강원대와 강릉원주대 치과병원에 대한 국감을 진행합니다. 이어 24일에는 강원도와 강원경찰청에 대한 행정안전위원회 국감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정부가 농촌 소멸위기 대응을 위해서 국정과제로 추진하고 있는 농어촌 기본소득 시범사업 대상에 정선군이 선정됐습니다. 국비와 지방비를 재원으로 모든 국민들에게 2년간 매달 기본소득이 지급됩니다. 정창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농어촌 기본소득은 농어촌 소멸 위기 지역 주민에게 일정 수준의 소득을 보장하는 겁니다. 지역 지킴이 역할에 대한 보상이자 지역 경제 활성화의 마중물을 국가 등이 나서 직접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내년부터 2027년까지 2년간 시범적으로 시행되는데 모든 주민에게 1인당 매달 15만 원 상당의 기본소득을 지역사랑 상품권으로 지급합니다. 이를 위해 농림축산식품부는 인구 감소 지역인 전국 49개 군의 신청을 받아 시범 대상지로 7개 군을 선정했습니다. 농어촌 기본소득의 재원은 국비가 40%이고 나머지는 해당 도와 군에서 부담합니다.
강원랜드의 주식 배당금하고 일반 예산에 있어서 절감이 가능한 부분은 과감하게 절감해 나가면서 그런 확보한 예산을 가지고 재원으로 해서.
정선군 부담의 규모는 강원도와 협의를 통해 정해지는데 1년에 280억 원가량으로 전망됩니다.
정선군은 올해 민생회복지원금 30만 원에 이어 내년부터는 기본소득까지 지급하는 강원도 내 처음이자 유일한 자치단체가 됐습니다. 국민들은 정선군이 새롭게 도약할 수 있는 발판이 마련됐다고 환영합니다.
앞으로 정선 국민들의 삶이 좀 더 나아지고 또한 외부에서 보는 정선의 시각도 정선군은 되는 군이다, 잘 돼가고 있다라는 그런 이미지를 심어주는데도 아주 크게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 대상지 선정 과정에서 농어촌 소멸 위기 지역 안에서도 자치단체 간 빈부 격차가 확인돼 국가 차원의 해소 대책이 필요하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KBS 뉴스 정창환입니다.
보건의료노조 강원지역본부는 어제 강원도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공공의료 강화를 위한 투쟁에 나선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속초의료원 체불임금이 20억 원을 넘어서는 등 도내 의료원들이 재정위기에 놓인 건 강원도의 관리 실패 때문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공공의료 강화와 필수 의료 확보 방안 마련을 김진태 도지사에게 촉구했습니다. 노조는 24일 춘천에서 대규모 집회도 열 계획입니다. 우리 한국인의 밥상에서 빠질 수 없는 생선이 바로 명태입니다. 명태 주산지였던 고성에는 특별한 노래가 남아있는데요. 명태잡이를 할 때 손과 발 그리고 마음까지 맞추게 해주는 어로요입니다. 명태와 함께 사라질지도 모를 어로요 가락을 강원 유산지도가 기록했습니다. 고순정 기자입니다.
동해안 최북단 푸른 어장을 품은 강원도 고성. 한때 명태잡이의 본산이었습니다.
산자 산자.
배를 띄우고 그물을 당기는 것이 전부였던 어부들의 삶. 겹겹이 쌓여가는 파도처럼 그들만의 노동요, 어로요에 차곡차곡 담겼습니다.
지요 지요 이내 팔자가 지요 지요 희박하여 지요 지요 고성 고진항에서 지요 지요 베베 다누나 지요 지요 뱃사공아 지요 지요.
노래엔 명태잡이의 모든 과정이 녹아 있습니다. 거친 바다로 배를 띄우며 슴슴하고 투박하게 시작하는 가락. 명태가 가득한 그물을 거들 때쯤 점점 분위기가 고조됩니다.
야자 잘 걸렸네.
야자 잘 걸렸어. 야자 이맹태가야. 야자 어둠에 갔다가 야자 이제 왔나.
힘을 다해 무거운 그물을 걷고 뭍을 향해 노를 저을 때 노래의 흥도 절정에 이릅니다.
하 잘도 배기네야. 우리 장자님도 지하차 잘도 배기고, 자 우리 막내도 지하차 잘도 배긴다. 하 지하차.
이 노래가 고된 일을 위로하는 여흥을 넘어 완성된 작업을 위한 하나의 구령이자 지휘인 이유입니다.
힘이 나죠. 예, 노래를 하게 되면 그거 박자서 맞춰가지고 땡기는 그 노래를 그냥 하는 게 아니라 땡기는 힘에 꼭 손에 맞춰가지고 하니까 힘이 더 나고.
바다에 목숨을 맡기고 그물을 풀던 어부 아버지, 잡아온 고기를 내다 팔아 생계를 잇던 어머니의 삶. 90 넘은 노인이 부르는 노래에 그 세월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어머니가 명태리고 촌에 가서 곡식하고 바꿔야 될 이런 시절입니다. 그래서 처량하지요. 그리고 고기 잡는 소리를 그때부터 아버지가 이게 처량해서 나와는 신세 타령. 이 소리입니다. 이 명태 소리. 지금 제가 부르는 소리가.
전국의 유일한 명태잡이 소리는 2015년 강원도의 무형유산이 됐습니다. 하지만 고깃배마다 고기가 그득했던 시절은 옛말이 됐습니다. 명태는 20여 년 전부터 동해 바다에서 자취를 감췄습니다. 특별한 이 소리도 명태처럼 언제 사라질지 알 수 없습니다.
젊은이들 들어와야 계승 발전 된다고 생각하는데 지금 저희도 거의 다 70대입니다. 앞으로가 제일 걱정스럽습니다.
만선을 꿈꾸며 고깃배를 띄우던 어부들의 희로애락. 노랫가락으로 남아 오랫동안 남아 울려 퍼지길 후손들은 바라고 있습니다. KBS 뉴스 고순정입니다.
출근길이 많이 추워졌습니다. 어제 첫눈이 내린 설악산에서는 오늘 아침도 영하로 떨어졌고요. 춘천 6.9도, 철원 2.4도로 올 가을 들어 가장 낮은 기온을 기록한 곳들이 있습니다. 옷차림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영동지방에는 비가 오락가락 내리고 있는데요. 이들 지역에는 오늘 오후까지 5에서 20mm가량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반면 영서지방은 오늘 종일 맑은 하늘이 드러나겠고요. 영동지방은 비가 내리면서 흐리겠습니다. 또 내륙과 산지에는 서리가 내리고 얼음이 어는 곳이 있겠고 당분간 산지에는 안개가 자욱하게 끼겠습니다. 현재 기온은 춘천 7도, 원주 9.2도, 강릉 10.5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오늘 한낮에는 춘천 17도, 인제 15도, 속초와 양양은 13도 예상됩니다. 현재 동해중부 해상에는 풍랑특보가 내려져 있는데요. 여기에 더해서 연안사고 위험예보제 또한 주의 단계가 내려져 있습니다. 오늘 바다의 물결이 최고 3.5에서 4m까지 매우 높게 일겠고 해안가에는 너울도 강하게 밀려들겠습니다.
당분간 영동지방에는 주 후반까지 비 소식이 잦겠습니다. 또 추위 대비는 계속해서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
문화와 생활 소식을 이어드립니다. 어제 저녁 9시 17분쯤 원주시 호저면 만종리의 한 양계장 창고에서 불이 나 20여 분 만에 꺼졌습니다. 이 불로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창고에 보관되어 있던 달걀과 일부 집기 등이 불에 탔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정확한 화재 원인과 피해 규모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강원 동해안 6개 시군의회 의장협의회가 어선 감척 사업에 대한 제도 개선과 예산 확대를 촉구했습니다. 협의회는 최근 3년간 조업 실적을 기준으로 폐업 지원금을 산정하는 방식은 최근 어획량 급감 현실을 반영하지 못하고 있다며 현실적인 대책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협의회는 어선 감척 사업 개선 촉구 건의문을 국회와 해양수산부 등에 보낼 계획입니다. 한국무역협회 강원지역본부는 지난달 강원지역 수출은 2억 4,200만 달러, 수입은 5억 달러로 집계했습니다. 이에 따른 무역수지 적자는 2억 5,800만 달러였습니다. 특히 수출은 지난해 같은 달보다 5.3% 감소했고 수입은 195%나 급증했습니다. 전체 수출 감소는 대미 수출 감소로 인한 것으로 분석됐고 수입 증가는 계절적 요인으로 천연가스 수입이 늘었기 때문입니다. 육동한 춘천시장 등 춘천시 대표단이 오늘부터 닷새 동안 문화체육 교류를 위해서 중국을 방문합니다. 춘천시 대표단은 먼저 내일 중국 우시를 찾아 우호도시 협력 체결 서명식을 갖게 됩니다.